한국 여름 자외선 얼마나 강할까요? 6월부터 8월까지 평균 자외선 지수 8에서 10 매우 높음. 실제로 30분만 무방비로 노출돼도 색소 침착과 주름 증가. 썬크림 언제 발라야 할까요? 외출 15분에서 30분 전에 꼭 바르세요. 피부에 흡수될 시간이 필요해요. SPF 지수 높을수록 좋은 걸까? SPF 30은 96.7%, SPF 50은 98% 막아줘요. 차이는 단 1.3%. 중요한 건 자주 덧바르기. 덧바르는 주기는? 땀 흘리거나 물놀이 했다면 2시간마다 필수. 특히 볼, 이마, 콧등 집중적으로 덧발라주세요. 실내에 있으면 안 발라도 될까? 아니요. 유리창은 노화를 촉진하는 자외선을 통과시켜요. 사무실, 카페에서도 썬크림은 필수. 비 오는 날도, 흐린 날도. Yes. 자외선의 80%는 구름도 뚫고 피부에 도달합니다. 날씨 무시 금지. 아이와 민감 피부는 무기자외선 차단제인 zinc oxide, titanium dioxide 함유된 것을 사용. 자극 적고 피부에 부담이 적어요. 피부를 지키는 가장 쉬운 방법. 매일 아침 썬크림 바르기. 2시간마다 덧바르기. 자외선 많은 날은 모자 그리고 선글라스. 좋아요와 구독은 당신의 피부를 지켜줍니다.